자, 마지막 정면전 갑시다. 네, 받은 것 같아요. 저는 블루팀 반가유. 저번 레드팀이 있기 때문에 블루팀 한번 해볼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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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큐큐큐. 블루팀 5명. 에? 내가 레드. 함정이지롱. <laughs> 가봅시다. 직업이 많네요. 전 그냥 아처 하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재밌네요, 이거. 시작한 거야? 아, 시작했네요. 갑시다. 어디야, 위치가? 어디야? 여기구나. 뭐야, 우리 레드팀 아니에요? 잡았다. 역시 대잭팟. 신검 보셨나요? 보셨어요, 여러분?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깜짝이야. 와, 그 순식간에 들어오네. 소화기 별로 안 세거든요, 생각보다. 가봅시다. 빨리 가서 죽여야죠. 오히려 빠따가 무섭긴 한데 활은 또 컨트롤 잘하면 돼서. 가봅시다. 아프다. 나도 빠따로 갈까? 활이 편하긴 한데 빠따가 센 것 같긴 해요. 갑시다. 빠따가 판정이 안 좋긴 한데 세긴 딥다 세네요. 맞아보니까. 죽었어. 나도 빠따 들었다잉. 자, 기 모아놓고. 하나도 못 잡았어. 자, 잡아주고요. 뭐야? 아! 아! 부들부들. 부들부들. 아, 좀비 진격이네. 그럼 이제 다시 활. 이럴 땐 활이 최고야.
아, 이번에 킬 많이 못한 것 같은데. 저희가 근데 지금 좋은데요? 점수가? 쟤네들 지름길 생겼네. 괜찮은데 불리해지죠? 50% 넘으면 그런가봐요. 좀비들 나오네요. 저희한테 이득이죠. 여기로 오죠, 지금. 여기로 오죠. 뭐야. 아, 좀비 소녀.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저희 불리한데, 지금? 아, 저 많이 활용 못한 것 같은데, 지금. 대똥빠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지금 68%까지 올랐어요. 69% 좋아요. 70% 이러다 끝나겠는데? 개이득인데, 이러면. 이번에 아군분들이 상당히 잘하시는데요? 자, 이렇게 멀리서 계속 때려주고요. 아, 뭐야. 아, 토끼 좀비에 의해서 아, 진짜. 아, 저걸 잡았을걸. 괜찮아요. 아직 유리해요. 저희분도 아주 잘하시거든요. 89%, 90%. 야, 누구야? 완전 지금 폭풍으로 다 잡으신가 본데. 저 한 게 없죠, 거의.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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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나이스, 안 뺏겼죠. 지름길도 없어요, 아직. 자, 전 계속 이거 활 날려주고. 나이스. 대박. 제가 많이 안 잡은 것 같은데. 제가 MVP는 없는 것 같고요. 저희 팀이 이긴 것 같습니다. 계속. 대박. 가면 모드 1라운드만 할게요. 아, 2라운드밖에 안 되는구나. 네, 갑시다. 네, 방팝사유. 자, 막판 1라운드 없네요. <laughs> 2라운드 고고. 1라운드가 없어요. 뻘쭘하네. 뻘쭘. 자, 다들 오셨나요? 자, 막판 갑시다. 뭐라 하셨는데? 부캐? 닉네임? 대박. 자, 딱 이름이죠. 제발 카페맵 나오면. 오지마. 오지마! 아래쪽 오지마요. 오면 바보. 진짜 바보죠? 어차피 우린 동쪽에 있거든요. <laughs> 끼? 369 369 2 3 6. 헉. 아래쪽 좀비옴?
막 울리네요. 쿠란땡큐. 도망가시네. 나 도망가야지. 안 되겠어. 헤헤 헤헤. 여기 안 오겠지? 여기 안 오겠지? 여기 안 오겠지? 여기 안 오겠지? 여기 숨어 있어야지. 딱 여기. 여기 오면 이제 딱 컨트롤해서 피해야죠. 잠깐만, 큰일 났다. 헬로네이버님, 저분 일부러 좀 된 거 아니야? 나 담그려고? 큰일 났다. 30초. 왔다. 피하자. 안 돼! <laughs> 아, 20초 남았는데. 아, 안 돼. 이거 인간 승리 한번 뜨면은 그냥 끝이죠. 인간 그 점수 많이 얻거든요. 아까 뚜떠님이 두 번 살아가지고. 네, 점수 많이 드셨죠. 어, 저기 있다. <laughs> 끼. 오, 이거 뭐야, 이거 상어 입구네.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이 중에 좀비가 있을 거 아니야. 난 튈 거야. 일로 오지마. 오지마. 나게 좀비네? 이런 젠장. 어, 여기 사람 많다. 잡았구요. 게이득. 저기 있네요. 난 숙주라 다 보이네. 여기 하나 있다. <laughs> 어떻게 나가 근데? 아, 나왔다. 저기네요. 인간kill 많이 했죠 지금? 저기 있다. 자, 이제 몰이사냥 해야죠. 아직 안 잡힌 것 같은데? 딱 봐도. 아, 잡혔네. 방금 잡혔네. 자, 인간kill 3kill이거든요. 많이 한 편도 아니고 이번에 점수가 하나 많이 낮을 것 같아요. 바닷가도 있구나. 오, 여기 사람 있다. 안녕. 저긴 길이 없는데. 이쪽이다. 아, 여기 나가는 길이 있구나. 여기 근처에 있는데? 어디지? 허허, 놓쳤어, 씨. 눈앞에서 놓쳤어, 씨. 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문제는. 여기 근처에 있거든요, 한 명? 여기 있다. 아, 아니구나. 사람이구나. 이쪽인데? 이쪽.
어디있지? 아닌데 3명이나 남았는데? 아, 여기가 길이 살짝 있구나. 야, 저기 숨으면 답이 없겠구나. 망했다. 4달러! 4달러! 설마 이런 데는 아니겠죠? 마지막 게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뭐야, 바로 뒤에 있었어? 레벨업 했네요. 헬로 네이버님 잘하시네요. 사쿠라요?